이천이십삼 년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괜찮죠? <laughs> 집은 집다워야 된다는 제 신념으로 비밀번호.
아, <laughs> 아닙니다.
네? 왜요? 예, 꼭 비싼 거 가져오시더라고. 막 우리 그런 거 못 구해요. 뭐 만들어 드리면 되죠 뭐. 어, 화낼 필요가 뭐 있나요? 예. 주부님만 불쌍해. 어, 남들은 다 술 먹고 있는데 가위바위보도 아니야. 숨바꼭질 할 때 숨어 있어도 돼요. 몸집이 작으니까. 어디 숨었니?
술 안 드셨는데 왜 그러시지?
네.
<laughs>
추워서 그래요 지금. 어, 쿠팡에다가 예, 이거는 자가로 그냥 혼자 했어요.
어, 예뻐요.
시공비 제가 아껴서 작은 거에 어, 좀 감동을 좀 드리려고.
예, 예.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어, 유럽풍이니까. 유럽풍, 잔도 유럽풍.
예.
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도 저 진짜 들어가요.
오.
안 할 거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케이탑하우징 소개해 주실 모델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이천이십삼 년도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전에는 빨강머리 N이라는 그 소형주택 여섯 평 농막 겸 주택, 올해부터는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 이백만 원 인상됐고요. 빨강머리 N을 모형을 따서 중간 축소시킨 열 평짜리 소형주택, 펜션을 준비하시는 분들, 숙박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박 이일로 정했습니다. 일박 이일 괜찮죠? <laughs> 환영해주세요. <laughs>
그럼 한번 이제 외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빨강머리 N하고는 똑같습니다. 빨강머리 N이 너무 셌어요. <laughs> 빨강머리 N 덕분에 매출이 상당하게 지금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인천의 영종도 택지 개발하는 곳에 굉장히 많이 오다를 받았고, 남부지역 남원이라는 춘향이 나오는 동네에 상당히 많은 오다를 제가 받았고, 열 채, 다섯 채, 울릉도까지 한 스무 채 정도까지 오다를 받아서 지금 설계 중이고, 지금도 끊임없이 오전이지만 건축주님이 오셔서 상담을 기다리고, 지금 현장이 이십 군데가 넘어요. 가평부터 해서 양평, 경상도가 제일 많고 인원 부족이 없어요. 할당이 됩니다. 순차적으로 기초 치고 골조 들어가고 팀들이 조별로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애로사항은 없을 거고, 준공이 끝나는 날까지 K탑 하우징에서 끝까지 지금 노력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 짓고 나서 검사하시고 그리고 잔금 받는 걸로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저 열 평은 실망 많이 하실 거예요. 아, 전에는 이랬는데, 야, 요거는 펜션 용도고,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적으로 자재값은 상승되고, 그걸 제가 별미 삼아서 건축주님들한테 뭐 더 받고 이걸 떠나서 여름에 열 평 주택을 지었던 금액 그대로 오른 가격이 아닌 빨강머리에만 올랐고요. 지금 처음이니까 일월 말까지 오른 가격이 아닌 평당 사백오십만 원, 열 평 하시면 사천오백만 원이겠죠? 거기 다락방까지 서비스니까 열네 평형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일월 달 지나서는 조금 가격 인상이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외관을 보니까 지붕 밑에도 이게 좀 세심하게 시공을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처마 길이가 이동식일 경우는 도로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이십 점밖에 못 나와요. 현장 제작에서는 삼십 점 이상, 사십 점까지도 처마를 내서 비를 피할 수 있는 그 공간까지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데크는요, 요번에 눈이 많이 왔어요. 발 털고 올라오라고 제가 하는 거고, 이거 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요게 이렇게 해서 네 평이에요. 추가 사항이니까 그건 참고해 주시고요.
구조는 구조인가요?
네. 예, 목구조 가능하고요. 경량철골 가능합니다. 장단점은 경량철골은 튼튼하고 수명이 오래 간다는 거, 변함이 없고 틀어지지가 않고 장점이 많고, 목조주택으로 또 많이 가시는 분들은 단열에 훨씬 좋고, 현장 제작에서는 비틀거리거나 틀어짐이거나 하자가 없기 때문에 현장 제작에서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경량철골은 이동하는 쪽으로 저희가 공장에서 소형주택 여섯 평짜리, 뭐 열 평짜리도 뭐 가능하니까 이동할 때 틀어지지가 않습니다. 경량철골이라 둘 다 컨셉을 잡고 시공하고 있습니다.
현장 제작을 할 경우에 이 샘플하우스 높이보다 더 높이 지을 수도 있는 건가요?
저상 트레일러에 싣고 도로를 이동하는 용도로 저희가 사이즈를 맞춰서 높이가 사 점 이 미터예요. 현장에서 지는 거는 박공이 사 점 칠 미터까지 올라가요. 다락방은 백칠십팔까지, 제가 백칠십팔이니까 서서 이 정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여주시는 모델 벽체 마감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스타코플렉스 보온재 들어가고요. 내부에는 insulation이 들어가고요. 구조재는 중부 지역 기준으로 투 바이 식스를 집어넣고요. 중부 일 지역은 투 바이 식스 윗단계 구조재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붕은 당연히 두께 삼백, 사백까지도 그렇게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붕재가 빨간머리엔에서 올라갔던 기와랑 똑같은 건가요?
어, 기와는 어, Made in Spain 오리지널 유럽풍을 내기 위해서 스페인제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외부 디자인이나 특징이 있을까요?
그냥 유럽풍이죠. 튀지도 않고 집을 막 로프트처럼 짓고 막 각지게 짓고 메리트는 있는데 집은 집다워야 된다는 제 신념으로 외장은 원목을 최대한 비 안 맞추고 내부에 넣고 인테리어 쪽으로 잡아드리고, 그 외부에 보시면 콘센트가 있어요. 데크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sunroom awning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야외 테이블 놓고 전기 또 사용할 수 있게끔 두 개 정도 뽑아놨고요.
이 위에는 센서 등이 있는 것 같네요.
위에는 센서 등이고요. 디자인 많으니까 집집마다의 컨셉을 잡아서 센서 등을 달아줄 것이고, 단열 방화문입니다. 디지털 전자키 도어인데요. 푸시 도어라고도 하죠. 시험 성적서가 제출되는 준공 서류에 맞는 방화문을 준비했습니다. 예, 비밀번호가
아, <laughs> 아닙니다.
네? 왜요? 예, 이상해요.
<laughs> 들어가시죠.
예. 신발장을 이용해서 어, 들어오시면 되고요. 아치문은 무료로 들어가고 중문은 어, 추가 비용이 발생된다.
손에 지금 가지고 계신 게 뭔가요?
예, 난방인데요.
아,
옛날 집으로 생각했을 때 습식 난방 타설하기 전에 엑셀 쳐서 화장실까지 막 하고 이제 따뜻하게 보냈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얘는 펜션입니다. 삼 일, 뭐 일주일, 한 달 간격으로 오는 분들도 있다 보니 동파 굉장히 위험하죠. 강원도 지역에는 무조건 터집니다. 에이에스 부른다고 빨리 오는 것도 아니고 그 기간도 걸리고 비용도 많이 좀 상승할 것이고, 이 바닥을 다 부셔야 돼요. 어디가 터졌는지. 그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열 온수 난방, 굳이 난 이걸 해야겠다 하면 건식용으로 해서 전열 온수 난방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 원리는 요게 열선이에요. 보온재 들어가고 요 사이에 온수기 관이 들어가서 열선이 뜨거워지면서 그 열 조절만 해놓으면 계속 얼지 않고 계속 유지시키고, 예, 그리고 방도 훈훈하고, 그리고 뭐 전기세나 이런 부분도 뭐 아낄 수가 있고요. 건식을 하시든 습식을 하시든 케이블, 필름 난방 저희는 없습니다. 추가 비용. 그냥 난방은 다 똑같아요.
네, 주방이 지금까지 봤던 모델들보다 굉장히 이제 길고 넓어가지고 어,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네. 기역자로 가도 길어요. 얘는 일자예요. 사 미터. 한 명이 아닌 두 명, 세 명이 서서 빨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주방을 저희가 길게 해놨고, 어, 설거지를 두 명이 같이 할 수 있게끔 사각볼도 대형 사각볼로 해놨습니다. 국산입니다. 에이에스 가능합니다. 나중에 이거 홀 안 맞아가지고 물 새고 그러는 분들 지금 간혹가다 있습니다. 국산 거 <laughs> 사용하세요. 에이에스 잘 되는 걸로. 인덕션 세 개짜리로 삼 구짜리로 요리를 할 수 있고, 대리석은요 건축주님께서 고르시면 돼요. 타일도 원하는 색상으로 맞춰서 어, 디자인 잡으셔도 되고, 어디서 뭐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달라고는 안 돼요. 왜? 꼭 비싼 거 가지고 오시더라고. 막, 그 막 네덜란드산, 뭐 독일산 이런데 우리 그런 거 못 구해요. 세탁기도 옵션인데요. 펜션용이지만 엘지 오십만 원.
세탁기를 빼고 싶다 하시면은
이런 거나 냉장고가 안 들어가면 다 수납 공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위에 상부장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놀러 와서 개방감 있게 좀 가슴이 뻥 뚫리게끔 제가 상부장을 없앴어요. 펜션 숙박업용으로 했기 때문에 즐기다 가는 곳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세요. 왜 상부장이 없냐 뭐 그러는데 뭐 만들어 드리면 되죠. 뭐, 뭐 화낼 필요가 뭐 있나요? <laughs> 예, 예, 예.
길어가지고 수납이 굉장히 충분합니다.
네 명이 같이 동시에 요리가 가능합니다. <laughs> 다른 데는 짧아가지고 혼자 주부님만 불쌍해. 어, 남들은 다 술 먹고 있는데 가위바위보도 아니야. 그냥 짬밥이 제일 낮으신 분이 꼭 서서 이렇게 요리하시는데 요즘은 같이 해야 돼요. 여유를 즐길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요거 냉장고.
예. 아, 하이얼입니다. 예, 쿠팡이죠. 쿠팡 또 나왔습니다. 예, 이쁘죠? 예, 하이얼도 코리아가 있어가지고 에이에스 잘 되고 있고요.
<laughs> 예.
엘지 넣고 싶으면 엘지도 또 저기 하시면 돼요. 그래도 어디 사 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그런, 그런 컨셉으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쁩니다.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저 요거는 바 테이블이에요.
아, 멋있어요.
예, 요거는 수제고요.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요거 모양으로 요 기역자로 빻는다고 하시면 예, 그거는 무료로 저희가 아일랜드 식탁 잡아드리고, 예, 요거는 손이 많이 가서 조금 추가 비용을 저희가 받고 있습니다.
아, 싱크대 그냥 꺾어서. 아, 음,
쫄지는 마세요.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납니다. <laughs> 수납 공간인데요. 여기는 그냥 가끔 저 숨바꼭질 할 때 숨어 있어도 돼요. 여기. 저도 들어갈 수 있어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들어갈 수 있다고?
예, 작으니, 몸집이 작으니까 어디 숨었니?
<laughs>
<laughs> 네.
술 안 드셨는데 왜 그러시지? <laughs> 그리고 저기 뒤에 보이시는데 그 다락이 있어요.
추워서 그래요 지금. 예. 예. 양다락이죠.
아, 그러네요.
저희는 양다락형이고, 놀러 오시는 분들 여행용 가방 뭐 이런 짐을 갖고 오신 분들은 같은 또 일행이라도 내 소중한 물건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좀
손이 갈까 봐 불안하시, 예, 그것 때문에 가방들을 올려놓을 수 있, 게끔 저희가 창고 용도로 어, 했습니다.
손 탈고 그러니까 예. 창고 용도.
뭐 자다가 올라, 기어 올라갈 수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안심을 드리기 위해서 짐을 올려놓는 공간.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예.
뒤쪽에 그런 화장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포켓도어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열고 들어오면 되고요. 어, 화장실도 그냥 일반 보급형으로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타일이나 이런 부분을 좀 빨강머리 hen하고 좀 컨셉을 좀 저가 타일을 썼기 때문에 비데를 제가 이벤트로 그냥 넣어드리려고 합니다.
오.
비데 뭐 얼마 안 하지만 기분 차이죠. 그죠? 예. 수납형으로 수건 놓고 양쪽으로 열립니다. 예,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싸게 만드셨다고 하는데 바닥이 결코 싸 보이지는 않아요.
예. 예. 아니, 줄눈 때문에 그래요. 줄눈 제가 만 삼천 원짜리 어, 쿠팡에다가, 예, 이거는 자가로 그냥 혼자 했어요.
아, 이뻐요.
시공비 제가 아껴서 줄눈 뭐 금색도 있고 노란색, 핑크색 많아요. 이거 제가 진짜 제가 했습니다.
요거 하나로 되게 분위기가 예, 예.
예. 작은 거에 어, 좀 감동을 좀 드리려고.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파티오 삼천에 이천입니다. 최고 사양이고요. 사람 두 명이서 못 들어요. 네 명이 들어야 됩니다. 예, 이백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예, 삼중 페어고요. 미국식 창호 시스템, 자외선 차단도 되고요. 로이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햇빛이 때려도 여기까지 넘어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앉아 있어도 햇빛을 안 받아요. 중부 일 지역에도 철통 보안입니다. 준공 서류에 맞는 창호를 끼워드리는 거죠, 우리가. 남부 지역 가면 더 죽죠. 요건 미국식 창호 시스템 고정창이고요. 한쪽만 열리는 게 미국식 창호 시스템인데 무거워요. 여자 주부님들은 못해요. 이렇게 저처럼. 여자분들은 여기서 밀어서 닫고, 남자분은 여기서 하면 조금 부끄러운 거예요. 여기 잡고 하셔야지. 예, 여기 잡고 닫으셔야지. 예, 여자분들은 여기서 잡고. 예. 대형 창이고요. view가 굉장히 좋아요. 데크 있으면 저 요리한 거 가지고 바로 넘어가서 식사하시고 바로바로 넘겨서 설거지 하시고, 데크를 저희가 평당 추가 비용을 받고 해드리는데 다른 업체가 받는 데크 비용보다 인건비하고 자재값만 계산해서 받기 있기 때문에 다들 여기 오시는 분들이 비싸다고 생각을 안 하시더라고요. 혹시 딴 데서 집을 사시고 데크만 우리한테 와서 견적 보시면 안 돼요. 안 할 거야. <laughs>
뒤에 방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예, 마찬가지로 공간 활용인데요. 포켓문이지만 노출, 여다지도 가능하고,
약간 외국에 온 그런 좀 감성적인 느낌이.
어, 유럽풍이니까.
아, 맞다.
<laughs> 예.
<laughs> 여기 유럽풍이지?
아, 잠깐, 어, 저 다른 업체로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유럽풍.
<laughs> 어, 깜빡했어요. 예. 아, 예, 유럽풍, 유럽풍.
<laughs> 예, 뭐 잔도 유럽풍.
예, 예, 예.
예, 방으로 한번 들어오시죠. 예.
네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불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저도 저 진짜 들어가요.
오.
자, 인증, 자, 인증했어요.
숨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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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 어, 이불도 둘 수 있고 짐을 둘 수 있고 여행용 가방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숨바꼭질. <laughs> 그쵸.
어, 이렇게 돌면은 계단인데요.
아, 이 계단이었구나.
어, 예, 철통 프라이버시. 너네들은 내일 늦게까지 놀고 나는 내일 자, 어디 일찍 출장 가야 돼 하면 여기서 조용히 잘 수 있는 공간.
예. 예, 예.
그리고 여자 남자가 또 있잖아요.
될 때.
분리형에서 다락방은 남자, 아래는 여성분이 이렇게 나눠서 편히 주무실 수 있게끔 프라이버시를 제가, 예, 개방감 있게 삼중 페어고요.
예. 어. 창문 또 시원시원하게. 네, 좋은 것 같고.
단열 잘 돼 있고요. 요건 파티오인데요. 천오백짜리 이쪽 공간에 사람들끼리 또 자기 전에 또 수다, 쟤네들하고 또 대화가 안 돼.
음.
우리는 야, 너네들은 좀 미국 외국하고 우리는 국산파니까 막 영어하고 있고 우리는 한국말 해야 되는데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끼리는 여기서 나와서 흡연장도 될 수 있고 술집이 될 수도 있고.
<laughs> 우리끼리 놀자. 네. 이쪽을 또 이용할 수 있는
예.
데크가 또 있어요.
예, 데크. 자, 요거 이벤트입니다. 일월 말까지 세 평 반 정도 되거든요.
요 방에 딸린 데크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요거 무료입니다.
아, 요거까지는 무료.
제가 일월 말까지, 요 파티오까지.
아, 파티오까지.
예, 요거 추가해요, 나중에. 예, 예, 요건 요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요거 추가 비용 백만 원.
아, 나중에 되면 요게 이제 옵션이 된다는 거죠. 빨리빨리 해야겠네.
예, 아니, 아니, 아니. 빨리빨리 안 하셔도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 되겠네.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 건축주님들한테 신년 새해 인사 겸 파티오와 데크 세 평 반 되는 데크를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십 년. 앞에 데크 조그맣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추워.
아우, 추워.
기본적인 방을 꾸몄는데 우물천장해서 레온도 돌려드릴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협의를 좀 하셔가지고 디자인을 저희가 컨셉 잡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기 다락 있으니까 그래도 한 번은 잠깐 올라가 볼까요?
예, 예, 올라가시죠.
예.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앉아야 돼. 아이고, 예.
대표님이 올라오셨고요. 말씀.
여기 난간이 없어요.
아, 원래 없어요?
예, 여기 칸이 쳐져 있기 때문에 난간은 없어도 되고요.
아, 예, 예.
지금 여기가 삼 점 오 평이고요.
농막의 기준에서 다락보다는 훨씬 크네요.
농막은 이 점 칠 평에서 최고 세 평까지 가고요.
네네네.
다락방은 네 평까지, 열 평짜리는 네 평까지 갑니다.
아,
놀다가 좀 잘 노는지 픽스 창을 통해서 아래 좀 훔쳐보고, 뭐 지갑을 누가 집어가나 이렇게 보고, 숙박업이니까 항상 불안하지.
예, 예. 확인도 하고, 훔쳐보고. <laughs> 그쵸. 그치.
없어질까 봐 보면서 이렇게 자고. <laughs> 픽스를 이쪽으로 view를 보고 양쪽으로는 공기 순환용으로 슬라이드 창으로 저희가 했습니다.
네. 음. 아, 그래도 이 작은 공간에 창문이 세 군데, 저쪽까지 하면 네 군데 사방으로 다 있어요.
예, 예, 네. 에어컨 자리인데요.
예, 예.
에어컨 추가 오십만 원. 예, 근데 여름에는 양문 열어놓으면 시원할 거예요.
그니까,
숙박업을 하시는 분들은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다락방은요, 이 높이가 아니에요. 여기는 이동식용이고 다락방은 고가 올라갑니다.
예, 예. 창고만 해야겠네요, 그러면.
네, 요거는 한 일 점 삼 미터 정도 되고요. 고가 일 점 팔 미터까지, 칠십팔, 백칠십팔 키.
아, 그럼 대표님이 서 있을 수 있을 공간이 나온다.
저는 서 있을 정도로 공간에 올라갑니다.
현,
여기는 차로 이동하는 용이기 때문에 낮은 거고, 이동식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어, 올라가요. 한참 많이 올라가요.
많이 올라간다.
예, 예, 예.
걱정하지 말아라. 자, 대표님. 자, 이렇게 다 봤어요.
네, 집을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봐요. 저도 공부를 하고 있고 경쟁이라고 생각 안 하고 배우려고 이렇게 보고 있고, 댓글은 못 달겠더라고요.
음.
제 상호가 찍혀서 <laughs> 그냥 하트하고 그냥 좋아요 누르고 남들이 안 하는 거 공략을 해서 오로지 유럽풍 소형 축소, 아주 축소 아주 그냥 꽉꽉 눌러가지고 여섯 평으로도 가능하고 열 평, 열다섯 평, 뭐 스무 평, 삼십 평, 뭐 육십 평까지 공장동, 뭐 창고, 뭐 말이 소형주택 시공회사지 종합건설 쪽하고도 저희가 사업을 지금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다 가능합니다. 현재 백 명이 넘는 것 같아요. 시공하시는 우리 전문 기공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건축주님들 계약이 많아서 우리 거 뭐 늦게 하겠지 뭐라는 그런 거는 없습니다. 설계가 끝나면 바로 착공 들어가고요.
바로? 아.
그냥 오늘 계약하시면 내일부터 공사합니다. 저희는.
음. 자, 그러면 요 지금 오늘 본 일 박 이 일.
예, 일박 이일. 예, 강호동 아닙니다.
예, 요거 이제 기본 사양 한번 정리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어떤 옵션들이 이제 기본이고 어떤 게 이제 더 추가할 수 있는지.
네, 에어컨 넣어드리고요.
에어컨 하나.
예, 일곱 평짜리 에어컨, 그 다음에 온수기 오십 리터, 예, 화장실 비데, 그리고 인덕션 삼 구, 예, 실링팬 빠졌네.
어, 오십 리터 온수기. 비데. 삼 구짜리로. 실링팬.
아, 예, 실링팬 기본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조마조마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올 일월 달까지만 신년 특집 이천이십삼 년 건축주님들께 계약하시는 분들께 작은 방에 대형 파티오와 큰 대형 데크 난간까지 저희가 지원해드리겠습니다.
<laughs> 특집. 음, 맞다. 파격적인 것 같아요. 신년 인사를 거하게 하시는.
파격. 또 광고 나가고 나서 이제 많이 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해서 그렇게 <laughs> 말을 했는데 많이 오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예.
땡.
그리고 요거는 그냥 데코레이션이니까 요건 드리는 게 아닙니다.
<laughs> 자, 음, 그럼 이제 요 가격 한 번만 안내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가격은 어, 이번 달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일월 달.
평당 사백오십만 원, 열 평 기준으로 사천오백만 원.
네. 사천오백만 원.
현장 제작비 오백만 원 별도. 예.
현장 제작을 할 경우 오백만 원이 그럼 오천만 원?
예. 네.
아, 설계.
그리고 이제 건축 설계부터 기초, 토목행위까지 저희가 다 대행을 해드리니까 어, 안심하시고 건축에 대해서 모르시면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예, 저희가 좀 불안하시면 건축 설계는 건축주님께서 설계 사무실을 알아보셔도 되고 비교 견적하시고 그리고 같이 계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A부터 Z까지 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예쁜 집 일 박 이 일.
다음 호는 전 애견동에서 할 건데 우리 플란다스의 개, 미리 말씀드리지만 우리 개가 놀 수 있는 <laughs> 플란다스의 개, 예, 예, 그럼 저, 예, 우리 다음에 방송할 때 플란다스의 개 음악 흘릴 거예요, 이제.
그 이름이에요? 플란다스의 개? 예.
그리고 우리가 키우는 저 강아지가 우리 있는데 우리 알밤이라고 어, 그놈이 막 뛰어놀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제. 막 뛰어놀면서 막 개껌 물고 막 다닐 거예요.
알겠습니다.
되게 재미있게 <laughs> 저희가 어, 진행하겠습니다.
플란다스의 개까지, 예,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설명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케이탑 하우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